실질화를 하는 거죠. 검찰총장이 법무장관의 지휘를, 지휘를 받잖아요. 근데 말이 그렇지 사실은 나중에 보면은 법무부의 요직도 다 검찰 출신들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법무부에서 검찰 출신 아닌 사람으로 다 채워, 채워놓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법제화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런 얘기를 다 해놓고 마지막에 가갖고 되게 조국 장관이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이게 되게 의아했거든요. 한번 볼까요? <coughs> 어떻게 얘기했냐면 그 내용을 좀 보자면 음, 네, 조국 장관 페이스북에 페이스북에 그 여기 이 차 검찰개혁 발표한 전문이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와이티엔인데 요거 들으면은 <clears throat> 직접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그럼 너무 기니까 간단히 보자면 첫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특별수사부를 축소하는 거죠. 특별수사부를 어, 축소를 해서 지금 일곱 개 청에 있는 특별수사부를 서울, 서울중앙지검, 대구지검, 광주지검 세 가지로 축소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특수부가 아니고 어, <clears throat> 어떻게 바꿨죠? 이름을? 이름을 어, 잠시만요. 반부패 수사부였나요? 한번 볼까요? 근데 이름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 근데 여기 이름을 바꾸는 이유를 쓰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네, 반부패 수사부로 이름을 바꿨어요. 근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아, 이름 바꾸는 게 뭐가 중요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전 이게 되게 많이 이, 이거에 대해서 되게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특별수사부라는 명칭은요, 일반 형사사건과 다른 의미에서 뭔가 더 큰 죄, 어? 특별한 수사를 의미하는 것처럼 잘못된 인식을 줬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그 공개 소환을 금지한다고 하잖아요. 왜냐면 공개 소환하면은 포토라인을 세우는데 사실 포토라인을 쓰는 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포토라인을 쓴다고 해서 그 사람이 범죄가 뭐 특별하게 더 있다거나 아니면은 유죄가 확실하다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검찰이 포토라인을 세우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편견을 심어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어, 범죄자가 맞아. 뭔가 큰 잘못을 짓고 있어. 이런 편견. 근데 이 특별수사부도 마찬가지죠. 특별수사부에서 뭔가를 맡, 맡아버리면 예를 들어서 요번에 종경심 교수와 관련해가지고 그 표창장 관련해가지고 수사를 하는데 원래는 형사부에 있던 거를 갑자기 윤석열이 특수부로 배당시켜버리고 갑자기 삼십 군데를 한 번에 압수수색을 해버렸잖아요. 근데 기사가, 기사가 확 떠버렸어요. 종경심 교수 사건 형사부에서 특수부로 배당. 이러는 순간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보는 사람은 아, 뭐가 대단한 게 나왔나 본데? 이런 편견을 준단 말이에요. 완전 언론 플레이죠. 말장난이고. 근데 조국 장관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거, 이런 게 다 잘못된 수사 관행, 관행의 하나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바로 잡겠다. 이런 의미에서 실제로 특수부도 세 개로 축소하고 명칭도 바꿔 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 내려가면 이제 구체적으로 뭐가 나오냐면은 나중에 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 법무부 훈령인 인권보호 수사 준칙을 어? 법무부 령으로, 훈령이 아니고 령이에요. 인권보호 수사 규칙으로 상향 입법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실제로 지킬 수 있게, 지킬 수 있게. 그럼 여기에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어, 심야조사는 몇 시에 해야 될 거고, 또 별건 수사 제한하는 규정. 별건 수사가 문제잖아요, 진짜로요. 이번에 <coughs> 항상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coughs> 지금 검찰만 하더라도 아, 종경심 교수와 관련해갖고 검찰의 수사는 진짜 언론에 계속 나오지만 얼마나 황당합니까? 표창장 하나 가지고 지금 이 지랄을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돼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지금 계속 다섯, 다섯 번째 검찰에서 불러가지고 조사하고 영장 청구한다는 건데 이건 뭡니까? 사모펀드 관련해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 종경심, 종경심 교수가 기소된 거는 그 표창장 위조밖에 없는 거예요. 벌금 얼마로 끝날 문제. 그게 사실로 밝혀져도 그 벌금 얼마로 끝날 문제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지금 두 달 동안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모펀드 관련해갖고 지금 아무것도 나온 게 없잖아요. 지금도. 어저께, 어저, 어저께인가요? 어저께인가 방송 보니까 이 김성수 변호사였나? 그 사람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 김성수였나? 누구였나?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구속영장을 치려면요, 어, 영장이 발부되건 기각되건 그걸 떠나서 영장을 치기 위한 기본 틀이 있다는 거예요, 틀. 근데 아직 윤석열 검사팀은요, 아직 그 틀도 마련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 틀도. 그러니까 영장 청구할 수 있는 기본 골격도 아직 갖춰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병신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들이 하면서 나오는 게 없으니까 계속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별건 수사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어? 다른 거 자, 표창장으로 들어갔는데 그거 아무리 해도 뭐가 안 나오니까 다른 거 하나 건져갖고 그걸로 딴 걸로 몰고 가서 수사를 자꾸 연장하려고 하는 느낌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별건 수사인데 그런 건 옛날부터 지적이 많았잖아요. 그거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이런, 이런 아주 세부적인 것들에 대한 주동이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갖고는요, 어? 검찰에 대한 법무부의 감찰 실질화 하겠다는 거죠. 아, 이게 엄청 큰 겁니다. 이게. 그래서 시, 아예 법제화 시켜가지고, 응? 감찰을 이 검찰 출신 아닌 사람이 할 수 있도록 하게 되는 거죠. 지금 검찰들 임은정 검사가 계속 하는 말이 뭐예요? 검찰끼리 있는 문제들 고소해도 지들끼리 계속 돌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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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결국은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봐주게 하는 거. 아니, 윤석열이 한겨레 고소했는데, 아, 씨발, 나 황당해 죽을 뻔했다니까요. 고소를 언제 했죠? 십일 일인가 고소했나? 십일 일인가 고소했는데 십삼 일인가? 십사 일 날인가 바로 수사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고소고발 되고 삼 일 만에 수사가 진행되는 경우는요, 없어요. 그거는요. 아, 이거는 진짜 이 형사부도, 형사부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지금 윤석열이 한겨레 고소한 거는 형사 사부에 배당이 됐거든요. 근데 형사부에 떨어진 사건이 삼 일, 사 일 만에 수사가 진행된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어떤 얘기했냐면 지금 나경원 딸, 나경원 딸 지금 형사부에 배당이 됐단 말이에요. 저는 지금 이거 빨리 형사부가 아니라 특수부로 배당시켜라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특수부로 가야죠. 종경심 교수 딸 표창장 위조 형사부에서 왜 특수부로 간 거예요? 특수부에서는요, 이 권력형 비리 같은 거 다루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종경심 교수 뒤에는 결국 조국 장관이 있으니까 이거는 결국 권력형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냐, 특수부로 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나경원 딸, 아들, 그 뒤에 있는 그 엄마가 대한민국 제일 야당 원내대표인데 이건 권력형 아니에요? 그래서 빨리 특수부로 갖고 가서 수사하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말했을 때는 어, 뭐, 뭘 전제로 한 거냐면 형사부에 있으면 수사가 안 돼요, 진행이. 형사부에 있으면 계속 그냥 밀고 있다가 우야우야 그냥 우야우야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특히 정치인들끼리 서로 고소고발했을 때는 다 형사부에서 시간 끌다가 서로 그냥 고소 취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건은요, 한겨레 고소했는데 형사부에 있던 게 한 삼 일 만에 수사가 개시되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 근데 또 지들 거 검찰에 관련된 고소가 들어가는 거는 수사 안 한단 말이에요. 검사가 검사를 고소해도, 임은정 검사 부산검사 아닙니까? 울산, 울산지청 부산검사가 고소했는데도 수사를 안 하는 새끼들이 아닙니까? 그래 결국 경찰한테 가갖고 고소한 거 아니에요? 얼마나 웃긴 얘기예요? 근데 총장 관련된 이런 씨발 형사부에 있는 걸 삼 일 만에 수사를 해? 말 같지도 않은? 그러니까 이런 거 못하도록, 이런 거와 관련해갖고 이제 감찰하겠다는 거, 대단한, 대단히 중요한 것들을 지난 십사 일 날 열한 시에 조국 장관이 이 차 검찰개혁 방안을 발표한 거예요. 이건 진짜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검찰개혁 방안 나온 적이 없죠. 여기에는 법제화가 필요한 것도 있지만 법제화 필요 없이 당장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국무회의 거쳐가지고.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다 끝난 다음에, 다 끝난 다음에 조국 장관이 어, 저는 사실 들으면서 아, 이런 얘기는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했던 대목들이 있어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검찰개혁 추진 사항은 모두 대통령령, 시행규칙, 훈령 등 법제화에 관한 것입니다. 이런 법제화, 제도화 못지않게 온 국민이 열망하는 검찰개혁의 방향은 국민 중심의 검찰 조직 문화 정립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면서 쭉 나가요. 그러면서 촛불 국민들은 다들 자기 일을 하러 나온 것에 불과하다라는 어느 기사 제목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법무부는 법무부의 일을, 검찰은 검찰의 일을 하라는 말씀을 국민들께서 먼저 몸소 실천하시면서 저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제게 주어진 일과 소명의 사력을 다하겠습니다. 검찰 개혁의 법제와 제도화 완성을 위해서는 반드시 법률 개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민들의 검찰 개혁에 대한 열망도 법률 개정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공수처 도입, 검경수사권 조정 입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겠습니다. 저는 검찰개혁의 도입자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노력이 모여 몇 년 후에 미래 검찰 모습은 사람이 먼저다를 가장 앞장서서 실천하고 있는 국민과 인권 중심의 검찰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만큼은 저를 딛고 검찰 개혁이 확실히 성공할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이 마지막 글들을 보고 되게 의아했던 게, 사실은 이거는 조국 장관이 아까, 아까 말한 그 이 차 검찰 개혁 방안만 발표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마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뒤에 거는 부연이에요. 사실은 너무 개인적인, 너무 개인적인. 어? 법무장, 법무부 발표를 하는데 법무장관이 되게 공적인 거잖아요. 그 공적인 거가 끝난 다음에, 물론 이것도 공적인 내용이겠지만 이 공적인 걸 본인이 개인 조국이 소명감을 가지고 어떻게 해 나갈지에 대한 사실은 개인적인 토로라고 생각하거든요.
구속영장 발부 사유는 구체적인 내용도 없는 구속 상당성이 인정된다. 범죄 혐의 상당 부분이 소명되고 현재까지의 수사 경과에 비춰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라는 너무나도 상투적이고 두루뭉실한 구속 사유였는데요. 송경호 판사는 이 단 두 문장만으로 지난 칠십여일 넘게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검찰의 마녀 사냥을 합리화시켰습니다. 다른 어떤 설명도 없고 방대한 수사 내용과 수많은 범죄 혐의에 대한 구속 사유에 대한 판단 설명은 너무나도 상투적인 단 두 문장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전날 구속영장 심사가 여섯 시간 동안이나 진행됐고 검찰이 제기한 범죄 혐의가 열한 개나 돼 구속 여부 결정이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됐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은 범죄 혐의가 있을 경우 새벽 대여섯 시가 돼야 구속영장 심리가 끝나는데요. 그런 사례에 비춰보면 많이 이른 시간에 영장이 발부된 겁니다. 이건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장 판사가 법리와 드러난 사실로 심사하기보단 이전부터 가진 예단과 편견에 따라 이미 판단이 기울어졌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점인데요. 이는 이미 결과를 정해놓고 요식행위를 했다고 봐야 하는 겁니다. 또 이를 증명하는 이유가 그 두 번째 의미인데요. 두 번째는 영장 발부 시간입니다. 우리가 영장 발부 시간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조간신문의 인쇄 최종 마감 시간이 새벽 두 시라는 점인데요. 이는 시간을 맞춰 영장을 발부함으로써 아침 조간신문 일면을 종경심 교수 구속이라는 타이틀로 장식하고 싶은 언론 플레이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새벽 대여섯 시에 영장이 발부되면 이 효과를 누릴 수가 없었던 거죠. 결과적으로 판결을 정해놓고 시간을 맞춰 언론 플레이를 했다고 볼 수밖에는 없는 건데요. 영장 심리에 걸린 시간과 영장 발부 시간이 이 모든 걸 증명해주는 셈입니다.
정말 짜증나도록 계획적인데요. 이건 검찰과 사법부의 모종의 커넥션이 있었음을 암시하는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검찰이 영장 청구를 대비해 영장 판사를 설득할 목적으로 수많은 의혹과 가짜뉴스를 언론 플레이했고 이게 일부 먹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구속영장 발부는 피의 사실로 인한 결정이라기보다 검찰의 언론 플레이를 통해 상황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송경호 판사는 누구일까요? 이 판사의 판결을 보면 이분의 여러 가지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이분의 판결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대표이사 구속영장 기각, 가습기 살균제 제조업체 대표이사 구속영장 기각, 버닝썬 연루의혹 윤총경 구속영장 발부, 윤석열 총장 협박 유튜버 구속영장 발부. 뭘 느끼셨나요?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들인데요. 특히 대기업 대표이사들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윤석열 총장을 협박했다는 이유로 보수 유튜버 김상진 씨를 구속한 판사가 송경환 판사였다는 건데요. 이건 뭐 참고사항이긴 합니다. 그의 이런 판결 이력들은 그를 판단하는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이런 점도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듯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종경심 교수 측 변호인단이 가장 먼저 서둘러야 할 일은 우선 구속 적부심 심사를 신청하는 일이 될 겁니다. 이 구속의 부당성을 제기해 다시 심사를 받는 제도인데요. 지금 종경심 교수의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한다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이번 구속영장 심사에서는 일부러 건강 상태에 대해서 어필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종경심 교수의 의지로 법리로만 심사를 받았다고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구속 적부심 심사에서는 건강상의 이유가 오히려 설득력이 있는 사유로 작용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보석 신청 준비입니다. 이는 구속 적부심 심사가 거부될 경우 그 다음에 해야 될 두 번째 일인데요. 이도 여러 가지 사유 중 건강 사유가 가장 유효할 듯합니다. 이런 현실이 너무 개탄스럽지만 앞으로 검찰과 기레기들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차분해져야 합니다. 감정을 못 이긴 격분은 아무런 도움이